클하 안녕하세요. 서초동에서 삼백만 원을 꿀꺽한 남자 클라인입니다. 아, 예, 이분이 대전에서 왔대요. 예, 병원비 삼백만 원 쓰셨다고 해서 저의 소중한 시간 오 분과 바꿨습니다. 상태 한번 볼까요?
근긴장성 이제 발성장애라고.
음, 약간 바이브레이션이 있네. 비브라토가 약간 음, 이게 좀 있네요.
아, 네.
근긴장성 발성장애가 있다고 하시고 이렇게 자동으로 비브라토가 나오는 모습을 보고 저는 어, 바이브레이션이 나오는구나 하고 놀렸어요. 하지만 놀렸으면 인지상정 뭡니까? 고쳐줘야죠. 뭐 언제나 그렇듯 구구절절한 사연을 듣는 시간을 잠깐 가졌고요.
원래는 삼 개월 정도 됐을 때는 이제 거의 진짜 벙어리처럼 말을 못했었어요.
음. 음.
병원 여기저기 막 전전하다가 우연히 봤어요.
음.
이제 유튜브에서 그걸 봤는데 원인이랑 결과라는 좀 말을 많이 쓰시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혼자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지금 이 상태가 결과적인 걸 거고.
음. 저는 이거 입모양이랑 몸 움직이는 거랑 상태만 봐도 알아요. 솔직히 말해서 한 소절만 들어도 알아요. 한마디만 들어도 뭐가 문제인지 알거든요. 소리 밸런스랑 이런 게 좀 들리니까. 바로 근육 파괴술로다가 근육을 조졌습니다.
지금이다!
아, 이거 몇 분이라도 하고 해야 돼.
네.
이렇게 이렇게 앉아. 입 편하게 열어. 힘이 들어가. 그지?
제 생각이 맞았어요. 기적의 힘을 물려받았다고요.
딱 봤더니 근육이 굳어버렸어. 그러니까 쪼일 수밖에 없어. 근데 주사를 맞으면 나아지겠어? 근육이 계속 굳어있는데? 원인을 안 고쳤는데 어떻게 결과가 바뀌어. 그리고 근육 파괴술을 한 다음에 이제 인사 한번 시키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좋아, 마시고. 밥 먹었어?
밥 먹었어?
어, 좋아. 해결 끝. 졸라 간단하지.
어.
코랑 입이랑 같이 마시고 뱉냐 그래서 코랑 입이랑 같이 뱉어를 알려주고, 예, 이렇게 엔딩을 쳤습니다. 코랑 입이랑 같이 뱉어야 돼요 하면서 마시고, 코랑 입이랑.
코랑 입이랑 같이 뱉어야 돼요?
그치, 되잖아.
어.
아니, 갑자기 왜 저러지?
근육 파괴술을 당했으니.
멀리서 왔는데 당신의 소중한 삼백만 원과 어, 치료를 했던 많은 돈, 저의 시간 오 분으로 대체되었습니다. 아, 그리고 물론 돈은 안 받습니다. 뿅.
너클볼 날아라 제발 똑바로 가라. 바람을 내 바람을 타고 십팔 미터.